안녕하세요 여러분, 염동우 매니저입니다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어, 이번에 새로 갱신된 소식이 있죠. 자, 여러분, 드디어 <clears throat> 이 양평의 송파로 이어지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예타가 통과가 됐습니다. 양평이 난리가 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비단 저희 이제 단독주택 여기 단지들뿐만 아니라 지금 그 양평 아이씨 근처, 예, 송파하고 연결되는 그 양평 아이씨 근처 인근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막 난리가 났대요. 뭐 뭐라더라? 뭐 당일 뭐 청약률이 뭐 십 대 일이어서 뭐 그날 당일 끝났다던가 뭐라나 뭐 별의별 소식들이 다 들려옵니다. 예, 더 이상 이제 양평이 옛날에 이제 관광지로서 그냥 가끔 왔다 갔다 하던 양평이 아니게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꼭 기회를 빨리 잡아서 좋은 위치에 좋은 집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를 한번 가볍게 한번 쓱 둘러보실 텐데요. 첫 번째 변화는 일단은 뭐 여기 요쪽 파트에 지금 식당 건물, 이제 여러분들 입주자 전용 조식을 제공하게 될 이제 식당 건물은 이제 동일하게 현재 있죠. 그리고 이제 그 건너 부분하고 이제 현재 토목공사가 진행이 됐는데, 예, 여기도 일부 진행이 됐어요. 이제 특이점을 보시면 저기 이제 원래 저 자리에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제 비닐하우스 세 동이 생겼죠. 그리고 옆에 뭐 정자도 만들어지고 했는데 입주자 전용 공용 텃밭, 그리고 바베큐장, 그리고 골프 어프로치 연습장까지 생겨서 이제 입주자분들만 이용이 가능한 커뮤니티 시설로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. 그 옆에 뭐 산책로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셨죠. 저희 그때 이제 저 꼭대기에 보이는 저 정자까지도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한번 쓱 보여드리기도 했었는데, 저희가 파악한 것만 현재 양평 저희 현장 인근에서 굉장히 많은 타운하우스들도 또 개발이 되고 있는데, 지금 단적인 얘기로 저쪽에 한번 보시겠어요? 벌써부터 산 여기저기가 푹푹 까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뭐, 뭐, 이제 지역구 자체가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, 뭐 좋은 현상이겠죠. 현상인데, 기왕이면 산을 깎아서 만든 인위적인 필지가 아니라 저희처럼 이렇게 좀 조성되어 있는 수목원 안에 한 집 한 집을 들어올려서 환경 자체를 유지하고 집을 지을 수 있는 그 환경 그대로를 누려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. 잡설이 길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다시 한번 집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마당을 가진 단독주택을 처음으로 마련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나한테 어느 정도의 마당이 적합하며 얼마나 필요한지 사실 잘 모르세요. 어, 내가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수준에서의 마당을 마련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통 저희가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이 가든코트 양평인 두메향기는 굉장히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, 지적도를 끊어보시면 여러분들 바로 보실 수 있을 건데, 단지를 관통해서 계획관리구역과 자연녹지지역, 이 구역이 분할이 됩니다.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가 섞여있는 양평 내 산지를 의미한다는 거죠. 어, 여기서 이제 눈치채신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산지에 조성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중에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짜리 본 적이 있으십니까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지금 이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마당의 사이즈가 꽤 됩니다. 이 모델하우스 부지는 실제 백육십 평형의 부지이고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짜리 자연녹지 구역에 속하는 부지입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모델하우스를 지어놓은 이유는 이쪽으로 지금 바라다 보이는 탁 트인 view가 굉장히 시원하죠. 거기에다가 이제 전면을 바라보는 큰 이제 방과 거실을 관통하는 예, 일조량이 확보된, 일조량 확보가 탁월한 이런 이제 배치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요 후정으로 잠깐 좀 가실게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 집을 설계를 할 때 일반적인 그냥 공간으로 그냥 대충 배치를 그냥 한쪽으로 몰아서 붙인 게 아니라 집을 이 땅의 가운데에 앉힌 형태로서 배치를 해놔서, 그래서 집의 형태에 따른 뒷마당, 후정, 그리고 앞마당, 전정, 이렇게 양쪽으로 다 마당이 나오는 특별 이제 포인트를 잡아놓고 설계를 한 집이에요. 나무들도 뭐 다채롭게 심어놨고, 예, 그리고 이 후정의 가장 큰 포인트죠. 이 카바나에 덮여있는 이 테이블, 아이고, 여기 손님이 앉으셨었나 보다. 예, 이 테이블 같은 경우도 이 탁 트여 있는 이 지금 양평의 view를 바라보면서 외부 주방에서 조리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끔 별도의 테이블 저 세팅이 되어 있는 이 모습들을 보면은 이 두메향기 안에 내가 마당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집들이 다 진짜 정말 천차만별의 분위기를 가지게 될 거예요. 남쪽에 탁 트여 있는 view, 시원한 view에 조성되어 있던 이런 아름다운 숲을 보면서 내 마당을 쓸 것이냐, 서쪽으로 펼쳐진 이 view를 나만의 마당 분위기를 누릴 것이냐, 높낮이 지형의 특성에 따라서 집 분위기는 완전히 다 다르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영상만으로 파악하시기 어려워요. 이거는 저희 모델하우스로 직접 와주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권해드릴게요. 반드시 연락 먼저 주시고요. 코로나잖아요. 자, 외장재는 저희가 이제 세라믹 siding으로 구성을 했어요. 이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는. 자, 여러분들 이제 외장재에 대해서 한번 좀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, 외장재는 여러분들 그 흔히들 막 외장재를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집 전체의 단열 성능에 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가끔 계시는데, 집의 전체적인 디자인, 느낌에 이제 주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적어도 단열 부분에 있어서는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세라믹 siding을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현관에 아직 이제 이렇게 이제 철제 기둥을 별도로 제작해서 이렇게 이제 루버 형태로서 배치를 해줘서 요즘 이 루버를 활용하는 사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. 뭐 옛날에도 많이 쓰기도 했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철제 루버를 또 많이 쓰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제 이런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게 이 정원인데 정말 가격이 천차만별이거든요. 제가 지금까지 봤던 바로는 뭐 천만 원 안에 딱 끝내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뭐 억 단위가 들어가는 이제 조경, 같은 면적이라고 감안을 해본다 하더라도 나무 수종, 설비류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가격은 정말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조경은 어떻게 접근하시는 게 좋냐면 내가 얼마까지 쓰겠다라는 맥시멈을 정해두세요. 모자라면 내가 천천히 더 꾸미면 되는 것이고, 남으면 좀 더 뭘 해볼지를 고민하면 되는 것이고, 이게 단독주택이라는 거는 내가 뭐에다 어떻게 좋은 거를 하려고 하면 정말 한도 끝도 없는 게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한 경계는 잘 컨트롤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알겠죠? 네, 그거를 생각하면서 우리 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.